자, 봐봐. 아까 설명했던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공식, 쌤이 이 공식을 갖다가 이제 외워두라고 했었잖아. 이 외워두라고 했던 것들을 한번 쌤이 증명을 조금 해볼게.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암기를 반드시 해서 꼭 좀 잘 이해해서 썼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보도록 합시다. 자, 넘어가서 이것을 한번 지금부터 유도를 해볼 거야. 자, 점의 대칭 이동부터 봅시다. 자, 첫 번째, 점의 대칭 이동. 최대한 빠르게 끊어볼게요. 자, 여기에 어떤 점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점 누군지는 모르겠어. 누군지는 모르겠으니까 쌤이 이 P라는 점을 갖다가 x, y라고 한번 더 볼게. 그랬을 때 이 점을 갖다가 쌤이 대칭 이동을 시킬 거거든. 자, 첫 번째 똑같이 해볼게. X축 대칭할 거야. 그러니까 이 X축에 대해서 접겠죠. 접으니까 이 점이 빠빠빠빠빠빠 똑같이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에 어떤 점 Q라고, 그러니까 P1이라 쓸게 그냥. 헷갈리니까 P1이라 씁시다. 그래주면 당연히 봐봐. 대칭 이동이니까 요만큼의 길이와 요만큼의 길이가 같을 거거든요. 길이가 같을 거예요. 그런데 요만큼의 길이가 우리 요 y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쓰자. 길이가 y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요만큼의 길이도 y가 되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 P라는 점은요, x1, x, 마이너스 y라고 쓸 수가 있겠지. 왜냐면 y는 지금 양수거든. 그러니까 그 양수만큼 여기서 빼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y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 공식이 유도가 돼요. 괜찮죠? 이번에는 y축 대칭합시다. 그러니까 요 점을 갖다가 요 y축을 기준으로 접을 거야. 접을 거니까 마찬가지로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돼서 요만큼의 길이와 요만큼의 길이가 같은 여기 P2라는 점으로 우리가 이동이 될 건데 여기 높이는 얘랑 얘랑 높이는 지금 y로 똑같으니까 y 값은 무조건 y가 될 것이고, 됐죠? 그리고 여기 x 값은요, 봐봐. 요만큼의 길이가, 자, 요만큼의 길이가 이제 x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x라는 길이만큼을 빼고 또 빼줄 거야. 그러니까 이 x좌표에서 x를 빼고 또 빼니까 저놈의 좌표는 마이너스 x가 되는 것 맞겠어? 되겠어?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괜찮죠? 그리고 또 이번엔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 볼 거야. 원점에 대해서. 자, 그러면 요 P라는 점을 여기 있는 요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킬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우리 쌤이 아까 원점, 점에 대한 대칭 이동은 두 가지로 볼 수 있다고 했었어요. 180도 회전이라고도 했었고, 그리고 직선 두 개, 대칭, 대칭, 직선 두 번 대칭으로 설명할 수가 있다고 했었지. 그러니까 쌤이 180도 회전을 갖다가 한번 써볼게. 그러면 180도 회전, 이렇게 직선 하나 만드셔야 돼요. 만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오케이. 이 점이 180도 이렇게 회전해서 삥 돌아가지고 이 점으로 올 거라고. 괜찮겠니? 그래주니까 여기 있는 이 점을 쌤이 P3라고 해보면은 어떻게 될 거냐면 봐봐. 요만큼의 길이가 x거든.
한 번 더 쓸까요? 요만큼의 길이가 x만큼의 길이고 요만큼의 길이가 y였기 때문에 여기서 빠꾸한 요만큼의 길이도 x가 될 것이고 이렇게 내려오는 요만큼의 길이도 y가 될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0,0에서 x만큼 왼쪽, y만큼 아래로 가게 되니까 요 P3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x, 얇아졌다, 마이너스 x, 콤마 마이너스 y 쓸 수 있겠어요? 괜찮겠죠? 그래서 이렇게 점이 넘어올 거라는 거 이해할 수 있겠죠. 혹은 쌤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원점 대칭이라는 것은 0,0이기 때문에 x는 0이라는 요 y축에 대해서 대칭할 수도 있고 y가 0이라는 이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두 번 하는 걸로 볼 수 있었어. 그러니까 x축 대칭 한번 하고 y축 대칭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걸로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넘어가는 걸로도 볼 수 있어. 또 반대로 이 점을 갖다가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먼저 해주고 그 점을 다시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니까 이렇게 연결시킬 수도 있는 게 되는 거야. 되겠니? 자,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은 외울 거야. X축 대칭하여라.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뭐라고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을 거다. 됐나? 쓸게. Y 대신에 마이너스 y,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할 거다. 그리고 y축 대칭이란 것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할 것이다 라고 외우시면 되고요. 원점 대칭이라는 것은 어떻게 외울 거냐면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그리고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갖다가 뭐 할 것이다? 대입할 것이다 라고 외워주시면 괜찮다고요. 그리고 그것을 그래프 관점으로는 이렇게 관찰할 수가 있다. 여기까지 괜찮나? 괜찮겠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도형이라는 것도 쌤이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아까 보니까 실수 하나 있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똑같이 관찰할 수가 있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똑같이 그냥 x축 대칭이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아니라 x축 대칭이니까 y 대신에 마이너스 y 대입할 거고 괜찮죠? 또 마찬가지로 y 대신에 마이너스 y 대입, 여기도 y축 대칭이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다 이해하시면 되고요. 요 원점 대칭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점 대칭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갖다 뭐 할 것이다? 대입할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된다고요. 알겠습니까? 자, 이번엔 이 점에 대한 대칭 이동을 갖다가 이렇게 일반적인 직선 y는 x, y는 마이너스 x, y는 x, y는 마이너스 x 이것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는 것을 볼 건데, 자, 두 번째 대칭 이동 직선, 아이고, 직선 대한 대칭 이동. 근데 그 직선이 누구냐면은 y는 x가 될 수도 있고 y는 마이너스 x가 될 수도 있어. 자, 이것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볼 거야. 자, 근데 선생님, 근데 왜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만 되나 보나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얘들아, 직선이라고 한다면 요 y축도 직선이고 x축도 직선이라서 되게 독특한 직선이긴 하거든. 근데 y는 x라는 직선도 기울기가 1이고 원점을 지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한 직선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원점을 지나니까 굉장히 독특한 직선이라고 볼 수 있어. 근데 아까 여기서는 일반적인 직선 이런 거 봤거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기울기가 1이긴 하지만 얘는 원점을 지나지 않는 어떠한 직선인 거거든. 그치? 그래서 이런 걸 일반적인 직선이라 할 거고, 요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는 좀 독특한 직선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냥 암기할 거예요. 그 암기하는 걸 지금 쌤이 증명으로 보여주겠다는 소리입니다. 자, 먼저 이거부터 봅시다. 여기에 지금 어떤 점 x, y라는 점이 있다고 칩시다. 자, P라는 점이 있었어. 이것을 갖다가 쌤이 y는 x라는 요 직선을 이쁘게 하나 그릴게. 이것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볼 거야. 얘가 지금 y는 x라는 직선입니다. 그럼 이것에 대해서 이 P라는 점을 요 파란색 직선에 대해서 접는다, 대칭 이동시킨다라는 것은 접는 거니까 요 P가 뚜뚜뚜뚜 넘어가서 뚜뚜뚜뚜뚜뚜뚜뚜 넘어가서 여기에 P1이라는 점으로 넘어갈 것이고, 접은 거니까 요만큼의 길이와 요만큼의 길이가 같겠죠. 그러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게 될 것이고, 접었으니까 여기보다 수직이 될 것이다. 됐어요? 그랬을 때 저 P1이라는 놈의 좌표가 어떻게 될 것이냐면 y, x라는 게 될 건데, 쌤이 그걸 지금부터 증명할 거야. 증명할 거야. 증명할 거야. 자, P1이 누군지 모르니까 쌤이 A, B라고 해볼게요. 색깔 좀 바꿔서 증명이라고 쓸게. 색상 검은색 바꾸시고, 자, 증명 씁시다. 증명. 자, P1을 A, B라고 쓸게요. 근데 우리는 첫 번째 뭐부터 쓸 거냐면은 중점 조건을 쓸 거고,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은 중점 조건과 수직 조건을 쓰랬죠. 이번엔 수직 조건이라는 걸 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중점 조건을 써보면, 자, A, B라는 요 P1이라는 점과 요 X, Y라는 요 P라는 점은 중점이 요 Y는 X 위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저놈의 중점인 누구? 2분의 x 플러스 a, 2분의 y 플러스 b라는 요 점, 얘가 y는 x 위에 존재한다. 아이고, 좁아라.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있나요? 그러니까 대입하면 성립할 거야. 대입 좀 해볼게. 대입하시니까 얘는 2분의 y 플러스 b라는 것이 2분의 x 플러스 a가 되고, 따라서 y 플러스 b라는 게 x 플러스 a가 되거든요. 양변에 2를 곱했으니까. 그리고 b를 그냥 넘길게, 얘들아.
아니, 냅두자. 이렇게 냅둘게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는 수직 조건을 쓸 거야. 수직 조건. 자, 요 파란색 직선은 기울기가 1이었기 때문에 요 P랑 P1을 연결한 요 놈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수직이니까. 그러니까 기울기를 재면 x 빼기 a분의 y 빼기 b라고 쓸 수 있고 그놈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걔를 넘겨주면은 y 빼기 b라는 것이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되니까 어떤 식이 나오냐면 y 빼기 b라는 것은 마이너스 x 플러스 a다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요 두 가지를 갖다가 연립을 해줄 건데 내가 관심 있는 건 얘들아, 요 P1, A랑 B가 어떻게 표현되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래, A랑 B가 어떻게 표현되는지가 중요해. 그러니까 이거를 연립해서 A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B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볼 거예요. 그래서 저기 있는 저 초록색 식을 갖다가 우리가 한 번은 더 해봤어. 더 해봤더니 어떻게 되냐면 누가 사라져? B, B가 사라져요. 맞아요? A만 남아있지. 그래, A만 남아있으니까 A를 구할 수 있는 거야. 되겠어요? B를 소거하려고 더해봤어. 자, 더해보니까 저 식은 2y라는 것이 더하니까 2a가 되네요. 따라서 a라는 걸 내가 뭐라 쓸 수 있어요? Y라고 쓸 수가 있고요. 둘이 한번 빼봤더니 어떻게 됐냐면 위에서 아래 빼봤더니 a가 사라지고요. B는 살아있죠. 그쵸? 빼니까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니까 플러스 되겠죠? 살아있어. 그러니까 빼니까 좌변은 2b가 될 것이고 우변은 2x가 될 거예요. 따라서 b라는 값은 x라고 쓸 수 있더라. 아, 그러니까 내가 궁금했던 P1, a, b라는 점은 a 대신에 x라고 쓸 수 있고요. 아, y라 쓸 수 있고요. B 대신에 x라 쓸 수 있으니까 얘를 y, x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더라 해서 이렇게 쓸 수가 있더라 라고 해서 이렇게 씁시다. 라고 해서 여기 있는 결론이 완성돼요. 아, 여기 x, y라는 점을 x는 y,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x와 y 역할이 이렇게 어떻게 된다? 바뀐다. 여기 있던 x, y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켰더니 그 p1이란 점, a, b는 y, x라고 이렇게 바뀌더라. 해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암기하고 쓰실 거예요. 됐습니까? 근데 그 암기에서의 나오는 그 증명 과정은 중점 조건, 수직 조건을 이용한 거니까 반드시 머릿속에 인지할 수 있도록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되겠어요? 자, 마찬가지로 이번엔 2번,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을 볼 거야.
자, 그러니까 그림을 또 그려주면은 x축, y축이라고 그랬을 때 여기에 어떤 점, 뭐 p, x, y가 있었다고 쳐보자. 그랬을 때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 이렇게 지나간다고 할게요. 자, 요 놈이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야. 그랬을 때 이 점을 요 파란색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킬 것이다 라는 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얘를 땡땡땡땡땡 접으니까 이렇게 넘어와서 뭐 한 이쯤 될까요? 그래서 요 놈을 또 P1이라고 하면은 걔를 A, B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이고 요 P라는 점과 P1이라는 점의 중점이 요 파란색 직선 위에 있을 것이다 라는 걸 한번 쓸 것이며, 그쵸? 중점이니까 길이 같겠지. 쓸 것이며 또 요 관계가 수직이라는 것도 쓰겠죠. 됐죠? 그러니까 똑같이 중점 조건을 먼저 써보면, 중점 조건을 갖다가 먼저 써보시면, 자, 중점 2분의 x 플러스 a, 2분의 y 플러스 b라는 것, 얘가 y는 마이너스 x 위의 점이다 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대입시키시겠죠. 대입시킵시다. 그럼 2분의 y 플러스 b라는 것은, 자, 요 놈을 여기 y 대입했지. 그리고 요 놈을 요 x에 대입하실 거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x 플러스 a라는 것 괜찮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정리해주면 얘들아, y 플러스 b라는 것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라는 게 나올 거예요. 괜찮죠? 그 다음 두 번째, 마찬가지로 수직 조건을 쓸 거야. 수직 조건을 써보면, 자, 기울기를 먼저 잴 거야. 자, 파란색 직선은 기울기가 얼마짜리? 마이너스 1짜리예요. 그러니까 얘랑 수직이려면 요 검은색 점선 P랑 P1을 연결한 이 직선은 기울기가 1이 되어야겠지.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수직 조건을 써주면 x 빼기 a분의 y 빼기 b라는 것은 기울기 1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것은 y 빼기 b라는 것이 x 빼기 a가 되더라 라는 결론이 나오고요. 그래서 얘랑 얘를 갖다가 우리, 아이고, 색깔 맞추자. 얘랑 얘를 갖다가 우리가 또 연립을 해줄 거야. 괜찮나? 그러니까 이 연립의 과정에서 똑같이 내가 합과 차를 볼 건데, 다시 우리는 A랑 B가 어떻게 표현되는지가 궁금하니까 요 두 식을 연립할 때, 잘 기억해. 두 식을 연립할 때 A를 지우는 걸로 연립을 한번 해볼 거고, 그리고 B를 지우는 걸로 연립을 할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내가 A를 지운다면 얘들아, 요 A를 지우려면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빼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차이를 한번 계산해 보면은 여기는 2b라는 값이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2x가 돼요. 따라서 b라는 것을요, 마이너스 x라고 쓸 수 있더라. 괜찮겠죠?
괜찮겠죠? 될 것이고요. 이번에는 합을 해볼 건데 왜 합을 해주시냐면 더해주시면 이번에는 b가 지워져요. A만 살아있어요. 괜찮죠? 더해주니까 여기는 2y라는 값이 마이너스 2a가 돼요. 따라서 a라는 것을 마이너스 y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더라. 괜찮겠니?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 싶었던 a, b라는 그 a 값과 b 값이라는 것은 a 값을 마이너스 y라 쓸 수 있고 b 값을 마이너스 x라고 쓸 수 있더라. 그러니까 x, y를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y, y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예요. 됐나요? 다시 y는 x 대칭이라고 한다면 우리 역함수도 배웠으니까 이렇게 이해하자. Y는 x 대칭? 역함수야. 그러니까 x, y 역할을 바꿔요. 됐죠? 근데 얘는 y는 마이너스 x 대칭이야. 그럼 이건 역함수는 아니거든? 근데 얘랑 비슷하니까 일단 요 x, y의 위치를 바꾸시고 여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둘 다 그냥 마이너스 해주는 걸로 이해하시면 조금 더 헷갈리지 않게 암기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게 쌤의 생각입니다. 괜찮나요? 됐어요? 네, 그래서 요 공식에 대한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다 설명을 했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이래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볼 내용이 이런 내용이야. 최단거리라는 내용이거든. 최단거리라는 내용이야. 최단거리 구하기라는 내용이야. 자, 요 내용이 이제 어떻게 활용이 되는 거냐면 요런 거야, 얘들아. 봐봐. 여러분들 아마 중학교 때 한번 본 적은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 어떤 x축이 있다고 치시고요. 여기에 P라는 점이 있는데 어떤 뭐 영희가 뭐, P라고 하자. P가 이 점에서 여기가 한강이랄까? 요 한강에서 어딘지 몰라도 한강을 잠깐 들렸다가 여기에 있는 철순의 집으로 가고 싶어요. <laughs> P가 0이고 Q가 철수야. 영희가 한강을 잠깐 들렸다가 여기 철순의 집으로 가고 싶어요. 그랬을 때 우리 이제 효율이 중요한 거니까 제일 빨리 갈 수 있는, 즉 최단 거리, 어떻게 하면 제일 거리를 짧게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거거든. 자, 그러면 우리가 그냥 아무런 점이나 찍고 대충 여기 지나면 제일 빨라요 라고 할 수 없으니까 쌤이 어떻게 이해를 해줄 거냐면 잘 봐봐. 해줄 거냐면 잘 봐봐. 여기다 요약할 거야. 첫 번째, 정점과 동점을 구분할 거예요. 구분할 거야. 자, 정점이라는 것은 정지해 있는 움직이지 않는 점이고요. 요 동점이라는 것은 움직이는, 즉 정해지지 않은 그러한 점이에요. 그러한 점이에요. 움직이는 정해지지 않은 점이야. 그러니까 보시면 출발하는 영희의 위치, 영희네 집과 철수의 집은 움직일 리가 없어요. 하지만 요 한강에 영희가 잠깐 들리게 됐을 때 그 들리는 길이 이렇게 들려서 갈 수도 있고요. 그쵸? 혹은 이렇게 들렸다가 말도 안 되게 갈 수도 있겠지. 이건 이제 멍청한 거지. 이렇게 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지금 한강에 들리는 그 점이 동점인 거 괜찮겠니? 동점? 그치? 한강에 들리는 그 점이 어딘지 모르니까 그 동점이에요. 자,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되고, 두 번째, 그 동점이 움직이는, 동점이니까 움직이겠지? 움직이는 직선을 찾을 거예요. 직선을 찾자. 자, 직선. 한강에 들릴 건데 그 점이 지금 움직이는 점이거든. 그러니까 그 점은 한강 위의 점 맞냐? 됐어? 그러니까 그 한강을 직선이라고 우리가 인지할 거라고. 됐죠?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가 무엇이냐면 정점 중 하나를 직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고 피타고라스를 이용하여 거리를 계산하는 것으로 문제를 끝낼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이제 한번 여기다가 그림을 구체적으로 숫자를 써서 한번 해볼게. 자, 여기가 x축이고, 이제 한강이 아니라 그냥 x축이라 합시다. 요 P라는 점을 갖다가 1,2라고 하고요. 얘를 갖다가 3,5라고 한번 해볼게. 그래서 P에서 요 x축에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Q를 가는 최단 거리를 찾고 싶어요. 최단 거리를 찾고 싶어요. P에서 X축을 경유하여 Q로 가는 최단 거리가 궁금해요. 최단 거리가 궁금해요. 자, 그렇게 나오면 무조건 정점과 동점을 구분하랬어. 1,2, 3,5 무조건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여기에 어떤 동점이라는 게 있겠지. 그러니까 이쪽에 동점이 움직이는 직선일 것이고 정점, 정점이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오케이, 정점, 동점 구분했고 동점이 움직이는 직선 X축이라는 것도 확인했어요. 그랬을 때 정점 중 하나를 갖다가 뭐 하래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래요. 자, 그러니까 합시다. 자, 여기다 그림 다시 그릴게요. P 1,2고요. 여기 Q 3,5라는 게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요 정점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를 갖다가 여기 있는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거야. 그러니까 쌤은 그냥 Q를 가지고 해볼게. 그러면 요 Q를 갖다가 여기 있는 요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면 얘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넘어와서 요만큼 길이와 요만큼 길이가 같게 되는 요 Q'이라는 점을 찾을 수 있을 것이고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으니까 아까 우리 기억할라나? 자, 점을 갖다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Y 대신에 뭘 대입하라 했냐면 마이너스 Y를 대입하라 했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 있던 3,5에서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으니까 Y, 요 Y값 대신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대입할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냐면 3, 마이너스 5라고 쓸 수가 있겠죠. 이해가 되겠어요? 자, 이렇게 넘어가게 될 거니까 길이를 구해주면은 요 Q가 넘어왔잖아. 그치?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볼 거야. 봐봐. 이 철수가, 뭐, P가 이렇게 왔다가 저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 난 거리가 제일 짧아야 되는 건데 봐봐. 요 대칭 이동 시킨 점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연결한 거리가, 봐봐. 이렇게 연결한 거리가, 여기를 H라고 좀 둘게. 거리가 이 두 개의 거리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걸 가지고 대칭 이동시켰기 때문에 이 길이랑 요 길이는 같을 것이고 여기 밑변 공통이고요. 여기 똑같이 어차피 수직 수직이거든. 맞아? 그러니까 위에 있는 삼각형과 밑에 있는 삼각형은 합동이에요. 합동. 합동이니까 요만큼 빗변 길이랑 요만큼 빗변 길이 같은 건 당연하겠지. 그러니까 나는 아이디어를 이렇게 보겠다는 거야. P에서 요 H라는 점을 경유해서 원래는 Q로 가야 되는데 어차피 H에서 Q로 가는 길이와 H에서 Q'으로 가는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나는 P에서 H 갔다가 Q로 가는 게 아니라 P에서 H를 갖다가 Q'으로 가는 걸로 그냥 해석을 해줄 거라고. 되겠니? 그래주면 이 거리가 제일 짧아야 된다고? 야, 그럼 이 거리가 제일 짧으려면 당연히 직선이 제일 짧은 거리 아니야? 이렇게 다이렉트로 가는 게 이게 제일 짧은 거리 아니겠니? 이해되겠어요? 얘가 바로 최단 거리가 될 거라고. 되겠어? 오케이. 얘가 바로 최단 거리가 되기 때문에 오케이. 그럼 나는 따라서 1,2라는 것과 저기 있는 3, 마이너스 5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 주면 되겠지. 됐나요? 그러니까 점과 점 사이 거리니까 우리는 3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5 빼기 2라는 것의 전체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될 것이고 이놈의 계산 결과가 루트에 4 더하기 49가 되니까 루트에 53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까? 괜찮겠어요? 네, 그래서 최단 거리는 이렇게 루트 53일 것입니다. 괜찮죠? 자, 근데 여기서 얘들아 플러스 뭐라고 할 수도 있냐면 자, 최단 거리로 이동할 때, 이렇게 이동할 건데, 이동할 때 X축과 만나는 점은 누구니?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실제로 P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이건 최단 거리가 아니에요. P에서 보라색을 따라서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위로 올라가는 요 거리가 제일 짧은 거리거든. 맞니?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짧은 거리거든. 그랬을 때 요 점에 관심이 지금 있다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 요 놈에 관심이 있어. 그래주면은 나는 어렵지 않아. 어차피 저 보라색 직선은 1,2와 3, 마이너스 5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거든. 그치? 그러니까 그 직선의 방정식 만드시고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y값에 0을 대입해주면 되겠지. 됐어요? 됐어요? 그러니까 직선이므로 식을 구하고 x축과 만나는 곳에 관심이 있으므로 y에다가 뭘 대입할 거냐면 0이라는 것을 대입할 겁니다. 그래주면 x좌표 값이 나오겠지. 여기는 y값이 0인 곳이니까. 자, 그러니까 한번 직선의 방정식 구합시다. 직선의 방정식 구하시면 직선을 구하시려면 기울기가 필요하니까 둘로 기울기를 계산할 거야. 자, 기울기가 얼마냐면요. 3 빼기 1분의 마이너스 5 빼기 2라서 2분의 마이너스 7이에요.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 직방이라는 것은 y는 2분의 마이너스 7에다가 지나는 점 하나 아무거나 편한 거 쓰자. 나는 1,2가 더 숫자가 작으니까 이렇게 x 빼기 1 플러스 2 쓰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저 보라색 직선의 방정식이 될 것이고, 근데 나는 여기다가 y 값에 0을 대입할 거니까 0은 2분의 마이너스 7x 플러스 2분의 7 플러스 2가 돼요. 따라서 2분의 7x는 2분의 11이니까 x값이 얼마냐면은 7분의 11 쓰면 되겠죠. 됩니까? 됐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점, 얘를 갖다가 쌤이 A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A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7분의 11,0이다 라고 쓰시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죠? 네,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이걸 다 들은 친구들은 쌤이랑 또 나중에 한번 보강 정도를 오프라인 보강을 잡아서 이거에 관련된 문제들을 갖다가 조금 해결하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알겠죠? 네, 영상 철저하게 복습하시고요. 쌤이 좀 한 4강 정도를 찍은 것 같은데 이 4강 자주자주 돌려서 여러분들 암기하는 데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해서 자, 여기 이 내용까지 여러분들 캡처를 조금 해둬갖고 지금 캡처를 해두세요. 캡처를 해둬갖고 필기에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여기 설명했던 이거 오늘 설명했던 거 얘, 얘, 그리고 요거 그리고 방금 했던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수고했습니다.